우리 앞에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제대로 걸어온 거야. 언제나 길의 끝에 섰던 사람들이 우리가 온 길을 만들어 온 것처럼 눈앞에 빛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제 우리의 시간이 온 거야. 먼저 간 사람들의 빛을 따라온 것처럼 이제 우리가 스스로 빛이 될 차례야. 이제 끝이라고 희망은 없다고 길을 찾을 수 없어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숨 쉬고 절망하지 마. 그건 우리가 옳은 길을 걸어온 걸 확인하는 거야.
우리 사무금융노조연맹은 올해 가장 주요 사업장으로 현대차 금융그룹을 선정하고 정태영의 무능함과 반노동자적 작태를 강력히 심판할 것입니다.
회사의 불합리한 제도 관행들을 개선해 나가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코로나19가 닥치자 그 핑계로 교섭을 거부하며 헌법이 보장한 교섭권을 침해했다.
130년 전 선배 노동자들이 외쳤던 해방과 투쟁의 함성으로 면류가 가득 찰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노조정의 교섭회피 투쟁으로 박살내자! 투쟁으로 박살내자! 투쟁! 노조파괴 사주하면 경총을 해체하자!
이제 끝이라고 희망은 없다고 길을 찾을 수 없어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숨 쉬고 절망하지
현대커머셜 노동조합의 역사는 이제 시작입니다. 행복한 직장, 행복한 가정, 노동조합과 함께 지키십시다.
현대캐피탈 직원 여러분, 노동에 대한 공정한 대가를 보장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현대캐피탈 노동조합과 함께 해주시고 힘을 모아주십시오. 우리 삶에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변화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투쟁! 현대카드 노동조합의 단결된 힘으로 생존권 쟁취, 노동상권 쟁취, 누구나 다니고 싶어하는 살맛나는 현대카드를 다같이 만들어 나갑시다. 투쟁!
그렇게 왔잖아. 우리 당당하게 이제 진짜 우리의 시간이 온 거야.